네박자 잔치의 축하 가수를 모십니다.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안녕하세요.
뭔 일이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뭔 일이야, 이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아니, 뭔
정동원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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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빅 보스.
일이야. <laughs> 동원 씨다, 동원 씨.
오늘 우리의 빅 보스죠, 오늘.
네. 네, 오늘은 동원 형님.
네. 네, 오늘 가운데 일부러 안 쳤어요. 빅 보스 하시라고.
아, 감사합니다.
네.
오셨, 오셨, 오셨습니까, 형님?
아유, 왔습니다.
아, 동원이 형. 우리 네박자 시청자분들을 이제 많이 보고 계시니까 형님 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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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늘 이렇게 처음 나오게 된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아, 네, 이렇게 이제 네 박자 이제 놀러 왔는데 우리 만난 소감이 어떠신가요, 형님?
어, 일단 여기 네 분 와 계시는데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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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저번에 창섭이 형님이랑 이제 은광 형님이랑은 이제 사콜에서 한번 뵌 적이
음, 아.
예!
아,
아!
있거든요.
이름을 기억하고 계셨어! 우리 동원이 형님께서!
<laughs> 아, <laughs>
빅, 야, 역시 빅 보스였어.
겜동스.
역시 그 성공한 사람은 다 이유가 있어요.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이렇게 소홀히 지나치지 않고 기억을 해둔다는 거.
맞아요. 아, 이 친구. 네, 아주 크게 될 인재예요. 크게 될 인재입니다.
야.
네.
네.
자, 그래서 창섭 씨, 어, 뭐야. 동원, 동원 형님.
네.
<laughs> 지금 여기 우리 네 박자가 노래 그냥 실컷 하면서 재밌게 놀다 가는 곳이거든요.
네.
어떻게 준비됐어요?
어, 네, 저도 이제 노래를 준비했다기보다는 이제 놀자, 놀다가 가자는 느낌으로
음.
맞아요.
와가지고,
야.
사실
네.
그럼 제대로 알고 왔어요.
저희
우리 동원이 형님 최근에 축하받을 만한 일이 뭐 있었어요?
일단 제가 신곡이 나왔거든요.
아!
이번에.
이야.
<laughs> 또, 내 마음속
좋다, 좋다.
최고 최고.
최고라는, 네, 노래가 제 신곡으로 나왔습니다.
아! 아.
방금 여기 동원이 형 처음 딱 등장하기 전에 비지엠으로 깔리던 노래 내 마음
네.
네,
최고 또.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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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네. 맞습니다.
아, 정말 기가 막혀요. 자, 그러면은 자, 우리 어, 첫 번째 사연, 이 축하잔치 사연 우리 어, 동원 형이 한번 읽어 볼게요.
자, 오 페이지 끝에 있어요.
자, 오 페이지에 있어요.
페이지.
어, 지금 댓글도 난리 났습니다.
예.
우리
형, 형 아이패드를 주, 줘.
댓글
동원이 형님 팬분들께서
네.
어디인지 모르겠죠?
야.
네, 엄마랑 나랑님이 보내주셨습니다.
네.
오늘은 저와 엄마의 잔칫날입니다.
예.
비투비와 정동원님이라니 저희 엄마는 원래 제가 비투비 콘서트를 이틀 삼 일 다 가는 걸 이해하지 못하셨어요. 근데 정동원님을 좋아한 후 미스터트롯 콘서트를 보내드렸더니 보고 나오시는 길에
예. 네가 왜 이렇게 콘서트를 다 가는지 알겠다.
이러면서 이해를 해주시더라고요. 다음 콘서트도 가고 싶어 하셔서 제가 예매해드렸었죠.
아,
오늘 완전 우리 모녀를 위한 잔칫날이네요.
어, 네,
예.
야.
좋습니다. 아, 정말 <clears throat> 좋아요,
아, 우리 모두 하나가 됐네요.
오케이,
좋아요.
<clears throat> 자, 이게 그리고
좋네요. 아, 이게
아.
있잖아요.
예.
이 잔치라면은 답례품이 있어야 돼요.
예, 예.
네, 우리 어, 동원이 형이 우리 이 모녀
아, 예.
네.
모녀를 위하여 여기서 하나 골라서 선물을 이렇게 보내주시면
네.
쏴주세요.
됩니다.
아무거나 다 가능해요.
네.
야, 우리 또
음.
제가 집에 가기 전에는 우리 동원이 형 저기 그 스킨 사시라고 문화상품권 만 원짜리 드릴 테니까.
네.
예.
야, 우리
어, 저는 패밀리 아이스크림 이제.
오!
네, 같이
아,
너무 잘 어울린다.
계시니까 패밀리 아이스크림.
네, 기가 막힙니다.
역시 생각하는 것도
네.
센스.
남달라요.
아.
네.
패밀리.
우리
아, 가족네.
아.
우리 그러면 이렇게 또 어머니가 또 이 뭐야 어떤 콘서트를 했지? 미스터 트롯 콘서트를
네.
네.
갔다 왔댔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동원 형도 가서 노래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또 이게 또 듣고 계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짧게 우리 어, 어머니를 위해서 노래 한 소절 하나 해주는 게 어때요?
노래 한 소절이요?
예.
어떤, 뭐,
부르고 싶은 거 아무거나 불러도 돼요.
아, 뭐 신곡도 신곡도 되고 뭐 아, 좋아하는 거 뭐.
뭐, 뭐 종이 비행기 불러도 되고, 뭐 쎄쎄쎄 해도 되고.
어, 뭐, 제가 평소에 이제 많이 부른 노래가 이제 발라드 중에 김범수 선배님의 끝사랑을 되게
네. 네.
이야.
좋아하거든요.
제대로네.
<laughs> 그래서 뭐, 아, 그렇게 준비를 한 게 아니라, 네,
네.
아, 네.
아까 오다가 이제 잠깐 그렇게 들어가지고,
음, 음.
오, 괜찮아요. 뭐
어.
네.
흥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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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셔도 돼요.
예.
예, 예. 내가 이렇게 아픈데 그댄 어떨까요? 아무 말하지 말아요. 그대 마음 알아요. 가- 울게 하지 마요. 이별은 시간을 멈추게 하니까. 그대 오직 그대만이 내 첫사랑, 그대만이 영원한 내 사랑.
어, 첫사랑 해봤어요?
어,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근데 끝사랑을,
아, 아,
네.
이야.
끝사랑을.
아,
아.
예.
아 우리 어 동원 씨는 뭐 학교 생활하면서 수행평가 이런 거 뭐 해본 적 있어요?
어, 네, 이제 얼마 전에 중간고사 시험도 보고 왔고요.
어허!
오.
네.
아, 고생했어요.
아.
잘 봤어요?
네. 어, 뭐, 그, 예, 그렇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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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했습니다.
잘했네요.
여기까지?
네, 그렇죠.
아, 여기까지.
<laughs>
네.
<laughs>
자,
어, 목이 갑자기 말라요.
아, 어,
<laughs>
자, 다, 또 다음 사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규리야 다정하게 사랑해 님께서 저는 오늘 이십삼 년 평생 살아온 저희 집과 이별합니다.
네.
아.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살았던 집에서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하게 됐거든요.
음.
평생 살아온 집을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실감이 안 나요. 유치원 시절 추억과 학창 시절 추억들을 생각하니 좀 울적하네요. 그래도 더 큰 집으로 가는 거라서 축하할 일이기 때문에 저를 축하해주세요. 잔치 열어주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예. 뭐, 뭐 이거,
이거는 뭐 스물세 살 때 평생 살아온 집에서 이사를 하는 거면 부모님께서 <laughs> 고생을 많이 해주셨나요?
네, 아, 저 그러니까 아, 전 처음에 자취인 줄 알았는데 <laughs>
네. <laughs>
예.
이십삼 년 살 자취인 줄 알았는데 그냥
그러니까 이 이건 것 같아요. 이 이제 이제 그 어머니 아버지가 이 하시는 일들이 더 잘 돼서 더 좋은 집으로 또 이사를 가나 봅니다.
맞아요. 축하, 축하, 축하.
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답례품으로 가족들과 또 맛있게 드시라고. 어, 거기 네,
네, 자, 이번엔 민혁 씨가 한번. 네.
답례품이요?
네, 거기 그 제 거기 좋은 거 많거든요.
근데 이, 네.
재밌는 거. 예.
자, 고르는 동안 다들 뭐 이사해본 적 있으세요? 우리 친구들?
아, 저는 뭐 이사가 정말 많이 해서 평생에 뭐 한 열 번 이상 한 것 같은데.
아, 너무 많이 해서. 오, 진짜로?
와우, 와우,
예?
예.
와우, 와우.
진짜 저는 진짜 많이 했어요, 이사를.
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좋은 큰 집으로 가게 되는 일이면 정말 축하할 일이고, 뭐
저는
정말로.
사실은 다양한 이유로 이사를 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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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더 작은 집으로 자꾸 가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어,
네.
<laughs> 그런 의미에서 어, 아쉬워하지 마시고 또 새로운 공간에서 새로운 추억 쌓으면 되는 거니까
또 화이팅 해야죠. 네네.
예,
네.
너무 축하드립니다.
그렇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 우리 또.
동원 씨 최근에 이사한 적 있어요?
어, 네, 저 최근에 이사했습니다.
아, 최근에요?
아, 최근에 했어요?
한, 아, 네,
오, 최근에 했어요?
와.
한 두, 두 달 된 것 같아요.
두 달.
네.
와우, 브라보.
<laughs>
그러면 아예 학교도 전학 가고?
아니요, 서울에서 이제 다른 동네로 이사를
음, 음, 음.
어, 어.
갔습니다. 학교는 그대로고.
어, 좋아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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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음에, 마음에 들어요?
네, 되게 잘 살고 있어요.
어.
<laughs> 잘 살고, 잘 살고 있다.
<laughs> 네.
<laughs> 귀여워.
네.